만남은 쉽고 이별은 어렵잖아. 음.
아이.
독일 잘 있고.
음.
나 없이 행복하게 지내.
잘 가.
그니까. 잔다면서 왜 안 자지?
자르고 오래 걸렸어.
Next stop, the Chamber of Commerce and Industry.
아, 왜 찍어?
어, 이거 못 쓰겠는데?
왜 못 써? 내가 구려서?
어, 아니, 아니, 아니.
모자이크 하면 되잖아.
미안, 영감감이 조금밖에 못
아, 왜 주는데? 우리 친구인데 그냥.
우리 친구인데 그냥
아니, 우리가 아니, 어디서 나서 어디서 나서.
친구니까 더 줄 수 있는 거 아니야?
이거 봐. 뭐 뭔데 저게? 아, 이게 뭐야?
웃는 척한다 또.
아, 얘들아 이러지 마 진짜.
찍어!
너 브이로그 했어. 맞아. 나 울지 마. 울보.
너는 것도 찍어.
울보. 나 이제 안 울잖아.
이불 좀 빌려줘. 언니 잘 때.
맞아. 나 노숙, 노숙 생활 해야 돼.